제가 아마 전광훈 목사님을 가장 깊이 어려서부터 많이 아는 사람이 다 있어요. 제가 이렇게 미국에서 목회하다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에서 손에 꼽히는 대형교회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하셨습니다. 목회를 하다가 이제 나왔는데 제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 이제 돕는다고 하니까 저희 교회 이번에도 다녀왔지만은 많은 성도님들이 정말 이렇게 한편으로는 대실망을 해가지고 아니 이해가 도저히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전광훈 목사님, 야 친구해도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 더욱이요 제가 전광훈 목사님에게 공개적으로요 제가 복종한다고요. 우리 미국의 이 성도님들 눈에 보이는 교회에서는요 제가 대장이었잖아요.
그렇지.
담임 목사잖아요.
그렇지.
늘 교회 모든 것들이 다 제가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렇지.
제가 그런데 제가 이제 은퇴하고 우리 사랑제일교회와 우리 광화문 운동에 와보니까 저는 완전히 전광훈 목사님 쫄병이에요.
<laughs>
전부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움직여요.
내가 얘기해 줄게.
제가
그래가지고 한국에 왔으니 내가 미안하기도 하고 그 대형교회 목사 내가 데리고 왔어. 그래서 내가 아파트 사줄게. 싫다는 거야. 차 사줄게. 싫다는 거야. 돈 줄게. 싫다는 거야. 그러면 이게 나섰으니 너가 이 운동을 같이 좀 앞에 나가. 절대 안 된다. 하나님의 원리다. 하나님이 전광훈 너를 세웠기 때문에 나는 너의 종살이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목사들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되냐. 나는 너의 종살이 하면 된다. 그러면 그 결과는 자유통일로 이루어 G2 국가로 가게 된다.
아멘.
그럼 다 나도 왕이고 너도 왕이고 다 왕이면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손원배예요. 손원배. 이해됐어요? 자.